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도시적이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준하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K5 3세대 2.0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20년 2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87,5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5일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K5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상당히 도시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입니다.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광도 정말 잘 살아있고요. 붓터치 흔적, 돌틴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너무 깨끗한데요? 완전 A급이에요. 고지혈상 하나도 없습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full LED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컨디션 너무 좋네요. 자, 하단 부위도 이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 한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그 밑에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날렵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도시적이면서 세련되게 표현해주는 모습이고요. 젊은 감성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컨디션 아주 좋고요. 자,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죠? 컨디션 아주 우수합니다. 자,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하나도 없어요. 완전 A급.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투톤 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에요. 타이어 트레드 신품급인데요. 80% 이상 남아있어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어우, 사선으로 봐도 문콕 단차, 붓터치 흔적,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뒷도어도 컨디션 너무 훌륭하네요. 어우, 차량 관리 정말 잘하셨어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죠. 아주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A급입니다. 자, 운전석 도어 캐치 A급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보시는 게 답니다. 완전 A급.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도 완전 A급. 타이어도 신품급 80% 이상 남아 있어요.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자, 리어 확인해 볼게요. 자, 세련된 리어 램프가 존재감을 한 번 더 느끼게 해주고 있고요. 하단에 진짜 듀얼 머플러는 아니지만 그래도 세련된 느낌입니다. 자, 썬팅부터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죠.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 부분도 컨디션 아주 좋아요. 사선으로 봐도 고지할상 하나도 없어요. 자, 리어 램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죠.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 특별하게 고지할상 없네요. 컨디션 좋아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아주 힘있게 오픈이 되는 모습이고요. 안쪽 확인해 볼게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세단답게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어우, 사용감 느껴지지 않죠. 트렁크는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자, 언더 트레이에 보시면 구성품과 함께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없어요. 완전 A급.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도 보시는 게 답니다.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도 좋아요. 신품급이에요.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어요. 그 흔한 문콕도 안 보여요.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자, 보조석 도어도 사선으로 봐도 문콕 단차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컨디션 아주 훌륭해요. 자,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하나도 없죠. 뒷도어 캐치 A급.
자, 보조석 도어 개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완전 A급이에요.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보시다시피 하나도 없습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도 완전 A급, 타이어도 신품급 80% 이상 남아있어요. 고객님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역대급 차량이 나타났습니다. 외관 컨디션 신차 수준이에요. 고지할 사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휠 컨디션도 양호하고요. 타이어도 거의 신품급입니다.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 놓치시지 마세요. 저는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어요. legroom 주먹 2개 이상 들어갈 정도로 훌륭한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죠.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적당한 포지션으로 되어 있고요. 세팅이. 착장감은 아주 좋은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쿠션 너무 잘 살아 있습니다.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시거잭 준비되어 있어요. 자, 2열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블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우, 사용감 보세요, 고객님들. 신차 수준이에요. 이염 스크래치, 주름도 안 보입니다. 너무 좋은 컨디션. 혼자 타고 다니신 것 같아요. 컨디션 너무 좋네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들도 컨디션 아주 우수합니다. 자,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도어 하단 부위도 사용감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좋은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스틸 마감재로 이루어진 도어 트림재 상당히 세련된 모습이고요. 자, 하단에 윈도우 버튼들도 스크래치 전혀 안 보여요. 자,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아주 좋죠. 우리 고객님들이 잘 보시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조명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화이트 바디에 블랙 시트 상당히 잘 어울리죠. 이염 스크래치 거의 느껴지지 않죠, 우리 고객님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아주 미세한 주름 정도만 느껴지고 있어요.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2.0 가솔린 엔진 답습니다. 아주 힘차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고 소음 없이 떨림 없이 시동이 걸리는 모습입니다. 컨디션 너무 좋아요. 자, LCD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87,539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상태 확인해 볼게요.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전 차주님이 또 애정이 느껴지고 있죠. 대시보드 커버 또 이쁜 걸로 해놓으셨어요. 당연히 안쪽은 새 거입니다, 고객님들. 컨디션 좋아요. 자, 전면 썬팅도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썬팅 필름은 루마로 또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참고하시고요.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고요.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게 되면 또, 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차량과 관련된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내비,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설정에 들어가시고 차량에 들어가시게 되면 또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이 또 많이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터치식으로 준비 다 되어 있고요. 자, 하단에 보시면 공조 시스템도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어요. 자, 하단으로는 시거잭과 USB 단자, USB 충전 단자, 약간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자, 밑으로 가시게 되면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stop and go, auto hold, 전자 파킹 시스템, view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 밑으로 양쪽으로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3단으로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열선 핸들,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이 다이얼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가 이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아요. 컨디션 너무 훌륭해요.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차량을 아껴서 타신 것 같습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사용감 느껴지지 않아요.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주름도 없어요. 완전 A급, 신차급입니다. 고객님들 지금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보셨다시피 외관 컨디션, 내부 컨디션 특 A급 차량입니다. 옵션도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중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꼭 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K5 3세대 2.0 가솔린 프레스티지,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정말 잘하셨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2,735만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옵션까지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1,770만원, 1,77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1,000만원 후반대의 금액에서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